나의 완전함이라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가 없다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여호와의 도를 흠이 없이 지켜가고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에 흠이 없도록 그렇게 지켜가는 그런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1절 말씀에 흔들리지 않고 그 다음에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 이렇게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좀 잘 살펴봐 주십시오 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더니 내가 이런 복을 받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의 내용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 어떠한 시련과 풍파와 그 어떠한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정말 이쁘게 보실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표현을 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내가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또 여호와를 의지하는 이 모습을 보시고 내가 정말 제대로 잘 가고 있는지 나를 판단해 주십시오. 어떻게 나를 살펴주세요. 살펴보시고 시험하시고 그리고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더욱 강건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때는 살펴보시고 어떤 때는 시험하시고 어떤 때는 단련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이 나를 키우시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한다. 이거는 본래 원문의 의문을 보면 이렇게 증명한다 그런 뜻이에요. Prove, 증명한다. 그러니까 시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증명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다이아몬드가 맞나? 아니면 이게 정말 옥이 맞나? 이런 거는 그 시험판에 쭉 줄을 그어보고 그 갈리는 강도에 따라서 그것이 증명되는 것처럼 그 증명할 때에는 아파요. 그거 살을 깎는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내가 다이아몬드였구나, 내가 다이아몬드였어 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시험할 때 오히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자녀구나 라고 하는 게 증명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시험해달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우리가 제일 많이 유혹을 받는 게 이 양심의 문제예요. 이 마음, 이 양심의 문제. 그래서 이 사탄이 우리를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게 이 마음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주 그냥 전쟁터가 되는 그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내 동댕이 쳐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이렇게 날마다 나를 시험하기도 하시고 나를 또 살피기도 하시고 나를 단련하셔서 이렇게 자꾸 자꾸 강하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강해져 가면서 적극적으로, 이제 보세요. 적극적으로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오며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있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어요. 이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분명히 깨달았다고 해서 저절로 내가 그 악한 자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않고 허망한 사람과 같이 다니지 않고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좋은 뜻을 가졌으면 그것이 정말 잘 이렇게 다듬어져서, 더 단련되어져서 그래서 내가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깨닫, 내가 이렇게 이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죄를 짓지 않았으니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이거 보세요.
내가 이렇게 말씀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여호와께서 나를 살피기도 하시고 시험하기도 하시고 나를 단련시켜서 내가 이 악한 자들 그 궤계에 그들과 동행하지 않고 내가 그들을 내 삶 속에서 이렇게 다 분리시키고 쫓아내고 그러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이 놀라운 은혜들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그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감사의 소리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간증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냥 내 삶 속에서 이런 감사의 조건들이 그리고 기이하게 하나님이 나를 보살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내가 주의 집에 들어가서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내가 사랑하오니, 그러면서 내 영혼을 더 이상 죄인과 함께 두지 마시고 내 생명을 살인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온전하게 온전하게 구별하여 지켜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 기쁨과 찬양을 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손에는, 그 악한 자들의 손에는 사악함이 있고 그리고 그들의 강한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도전을 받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이 사악함과 그리고 뇌물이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이런 사악함이 얼마든지 있고 그리고 얼마든지 그 뇌물로 인해서 아주 더럽혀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중세시대의 그 교황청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과의 아주 팽팽한 접점이 바로 이런 데 있어요. 이 사악함 그리고 그 뇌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도가 다 무너져 버리고 그 더러워진 그 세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영적인 사람들이 발버둥 치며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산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모습으로 자신을 드리며 그 영성을 지켜가던 참 죄가 많은 그곳에 오히려 영성이 깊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기서 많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세상이 더러워지면 더러워질수록 우리는 더욱더 이 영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영성을 더 키우기 위해서 발버둥 쳐야 거기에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희망이 있어. 저 사람들의 사악함처럼 우리도 사악하게 굴거나 뇌물로 사람들의 마음을 호리는 그런 방법을 우리도 쓰면서 같이 망가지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럴 때마다 이 영성을 지키려고 하고 이 영성을 지켰을 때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하나님의 간절함이 느껴져서 우리가 이 썩어져가는 세대를 향하여 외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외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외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 이렇습니다. 11절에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거 보세요. 내가 이제 완전하니 이제부터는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부끄럽지 않게 행하오리니, 계속 그 말씀을 통하여 계속 계속 성장하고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그 영성이 깊어지는 모습으로 내가 살겠사오니, 그런 뜻이지요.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점점 점점 깊어지는 사람, 영성이 깊어지면 깊어지는 사람, 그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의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거기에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 사실을 아주 간절하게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이 영적으로 깊어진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나의 완전함을 하나님 판단해 주십시오 이러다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험을 통해서 이렇게 단련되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그 영광 가운데 머무르는 가운데 신앙이 깊어져요. 영성이 깊어져서 그래서 그가 구하는 게 은혜잖아요.
속량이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셔야 합니다. 내가 또 이렇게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지른 이런 모든 악한 행실이나 이 모든 죄를 주님 용서하시고 나를 또 구원해 주십시오 하는 간절한 기도가 여기서 또 터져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신앙이 깊어진 사람의 마침이 뭐냐, 그 결국이 뭐냐. 마지막 절 보세요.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평탄한 데 섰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그동안 거쳐온 골짜기와 눈물의 골짜기, 또 여러 가지 많은 풍파와 시련을 다 지나오고 난 다음에 이르는 곳이 그 평탄한 곳입니다. 내가 평탄한 곳에 섰사오니, 그러면서 여호와를 송축하는 삶, 그것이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자가 누리는 가장 최대의 복입니다. 평안함과 그리고 안전함과 그리고 마음껏 주를 찬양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멋진 자들, 이런 완전한 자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